린천 Airport, 린천 Airport.
음, 대련을 간다.
중국 남방항공을 간다. 탄다.
오, 간만에, 간만에 공항에 왔다.
체크인을 한다. 아니, 셀프 체크인 아닌 건 없나 오랜만.
가보자.
너가 안 나오길래 난 에르메스 들어가서 좀 봤어.
어. 어, 혼자서 그렇게 구찌 백이 있나? 살 수 없지만 구경 공짜잖아.
구경 공짜지. 마음껏 구경해. 안에 들어가서 마음껏 구경.
어디서 보는 거 두려워.
부담스러워.
안에서 보는 거는 할 수가 없어. 힘들고 말하고.
남방항공은 짧은 거리에도 베개도 주고 기내식도 주고요. 빵이랑 블로그에서 본대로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요거트.
요거트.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지하철. 정보가 너무 없다.
모든, 모든 게 다.
라인 투. 어, 이제 찬찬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야 하죠?
이건가? 칭마이워치? 아닌데? 아니, 이거를 물어볼까?
저기가 파빌리온? 떠나볼까?
와, 지저분한 거 별로 없어.
없었어.
오, 중국도 교육이 이제 잘 되니까. 어, 맛있겠다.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맛있을 것 같아.
오! 저거 뭔지 모르겠지만 그림 맛있게 생겼다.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우량. 어, 예쁘대.
꽁시, 꽁시.
뭐야? 이거 뭐야? 어, 안에 칼 같은 거 같아.
전병 같은 거 파는 건가?
아,
만두인가? 화과자? 오.
그런가 봐. 이거는 고기 같지? 아, 성게인가? 성게?
아, 설마.
맞지 않아, 색깔이?
이런 질감이 아닐 것 같은데?
해! 바다 해자. <laughs>
뭔가?
아, 근데 이거 빵이겠지?
이 사람들 줄 선 게 뭔지 궁금하다. 줄 선 게 뭔지 볼래.
뭔지. 아, 내가 보여줬던 그거다.
너가 보여준 그런가 봐.
하여튼 그런가 보다.
오, 오, 이거 먹어야지.
오,
지금 말고 좀 이따가.
어. 음.
몇 시에 닫는다 이런 말이 없나?
어?
첫 대련에서 첫 음식 가시죠.
맛있겠다. 점심 먹으러 갑시다.
돼지 훈툰. 닭이 흠뻑.
어떻게 나올지 전혀 알 수 없지만.
맞아.
응, 왕이보 발견.
왕이보 팬 발견.
이보야!
왕이보를 촬영하는 군자를
미니소 구경 중. 우리나라에서는 더 안 나오네. 후. 먹는다. 아몬드 요거트, 아보카도 아몬드 요거트, 아몬드 아보카도 요거트.
나 오늘 러시아 거리는 못 갈 것 같고, 어, 러시아 거리는 못 갈 것 같고.
물 건너갔다. 러시아 거리 쥐지 포기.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하다.
너무 즐겁다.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기분이 좋아버려. 지금 피규어 사야지. 짱구.
대련역으로 추정되는 저런 것도 진짜 북한 느낌이잖아, 되게.
그러니까, 오, 나도 약간 그런 생각했어. 보면서 진짜 사회주의 국가의 느낌?
전차가 가고 저 멀리 보이는 러시아, 러시아 거리.
파빌리온이 그래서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인가?
전혀. 왜냐면 이, 그렇게 치면 이게 러시아에서도 엄청 옛날 스타일일 거 아니야.
그러겠지. 러시아 스타일이니까.
어, 근데 우리가 간 곳들은 다 그런 옛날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러시아에서 막 유적지를 찾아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이 맑아져서 보이네. 이면 아, 저 깔끔하게 잘 돼 있어 근데.
조용하다.
응. 응.
유럽 감성 있네.
우리 또 유럽 물 먹어본 사람이겠지.
그치. 그리고 약간 사대주의이기 때문에.
그러네.
오, 저기도 동상 있어.
오, 오, 느낌 있네.
러시아 거리의 끝. 이거는 수리하려고 이렇게 막아놓은 건가?
그렇지 않을까? 저 옆에 보니까 공사하고 있는 것 같아. 응, 좀 아쉽다.
어,
앞에는 뭐, 뭐 있었을 것 같은데.
맞아. 핑크빛으로 하늘이 물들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맞아, 이런 데서 러시아는 건물 있잖아. 그, 때문에 약간 용산 감성이지 않나.
음.
또 스토리 하나 올려줘야지.
땅콩 냄새랑 그 오일 신선한 냄새가 장난 아니다.
응. 응, 오, 오이.
맛있겠다.
오이 장난 아니야. 아, 이런 신선한 거 좋아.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 먹어볼까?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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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꿔바로우. <laughs> 맛있다. 꿔바로우가 있고,
꿔바로우는 맛 up up, 맛 up up.
튀김
꿔바로우 맛 up up, 맛 up up. 비비라고 했으니까
비벼보세요.
젓가락도 되게 길어. 와, 오이 진짜 많아.
어, 쪄서 먹으래.
그니까 맛있겠다. 안 시켰나? 오이는 살 안 쪄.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이를
나오나? 아, 이거, 이게 너무.
음, 거의 샐러드 먹는 느낌이야.
아, 그래서 느끼한 걸 먹었다. 그런 걸 먹으래. 어, 맛있는 거.
꿔바로우 먹어보겠습니다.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보겠습니다. 어, 면이 그거, 그거네. 우와, 소리 미쳤어.
홀.
소리 미쳤어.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먹어야지.
진짜 바삭바삭해. 신기하게 생긴 새우만두. 일반적인 아, 성게만두, 새우만두가 아니라 일반적인 성게만두와 아예 다르게 생긴.
음, 신기하다.
오, 오케이. 아니, 성게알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음,
어, 이거 안,
어, 생각이 좀 달라졌어. 오히려 어쩌면 우리나라보다 더 깨끗하게 팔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
약간 우리는 있는 그대로 파는 느낌인데 중국은 다 또,
그러니까 품질은 우리나라 게 더 좋을까 모르겠는데 진짜 어쨌든 되게 깔끔하게 흙 하나 없이.
어, 맞아.
어, 망고보다
마, 마, 아, 망고스틴이야?
아니, 카카오보다 카카오 뭐 카카오 밀크인가?
음, 그런가 보다.
먹어는 바숨둥. 대동강 식품의 전통 냉면
이 아새끼도 냉면 먹어봤어?
내래고저 전통 냉면 먹어봤으네.
무려 대동강식품.